2사의 주자는 2루, 타석에는 4번 타자 김태균. 몸쪽 바짝 붙였습니다.
지금 최성훈 선수나 심광호 선수 입장에서는 김태균 선수하고 그렇게 무리한 승부를 할 필요는 없거든요.
네. 올 시즌 김태균 선수의 타율이 4할 7푼 7리, 2개의 홈런 10타점을 기록 중입니다. 이번에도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. 볼카운트 1-1.
최성훈 선수 입장에서는 깊게 깊게 최대한 깊게 들어가서 김태균 선수가 볼을 쳐주면 어느 정도 좋은 거고, 볼을 안 쳐주면 그 다음 타자 김경언 선수가 있거든요.
네. 네.
그러니까 왼손 타자들이 처음 본 최성훈 선수의 커브를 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적응 기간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.
그렇습니다. 떨어지는 볼 잡아당긴 타구 파울입니다.
근데 LG 쪽에서는 전혀 <laughs> 피할 의사가 없네요.
네. 김태균 선수가 첫 타석에서 득점권의 주자를 둔 채로 나섰습니다.
그러니까 지금의 커브의 각도나 스피드를 보고 오른손 타자 같은 경우는 3루 쪽에 땅볼 좀 많이 갈 것 같거든요.
네.
그래서 수비 쪽의 키 플레이어를 제가 김재열 선수를 제가 꼽은 이유도 그런 부분인데,
네.
아직까지 공이 3개가 있으니까 최성훈 선수는 이렇게 급하게 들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
원볼 투 스트라이크. 낮았습니다. 역시 김태균을 상대로 해서는 1루가 비어있을지라도 어렵게 어렵게 차근차근 풀고 있습니다. 양팀의 4번 타자를 비교해 드리겠습니다. 김태균과 정성훈, 체격 차이와는 반대로 수치가 이루어지고 있군요.
근데 김태균 선수도 좋아지는 과정이라고 좀 봅니다.
<laughs> 그렇죠. 홈런에서는 정성훈이 8개, 반면에 김태균은 2개, 안타는 31개로 김태균 선수가 훨씬 많습니다. 다시 한번 높게 제구가 되면서 3-2 풀카운트. 대기 타석에는 5번 타자 김경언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LG 선발 최성훈, 풀카운트 승부. 떨어지는 볼에 방망이가 다시 한번 돌아갔습니다. 초반에도 이 최성훈 선수의 이 승부구가 그대로 드러나는 것이 어려운 상황에서는 이 커브를 주로 사용하군요.
지금 한 126km가 나왔는데 저희들이 이제 scouting report에도 말씀드렸지만 커브 하나만 썼어요.
네.
그 이유는 커브를 강하게 던지고 약하게 던지고 느리게 던지고 이런 부분에 대한 완급을 하는 것 같아요.
아하.
지금 같은 경우는 거의 슬러브에 가깝게 강하게 던지는
그렇군요.
공이었고요.
다시 낮은 공 걷어 올렸습니다. 파울.
4번 타자 김태균을 상대해서 LG 선발 최성훈이 풀카운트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.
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은 오늘 한화 입장에서는 류현진 선수가 나오잖아요.
네.
그래서 1점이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의미를 가질 수가 있거든요.
아하.
그래서 최성훈 선수나 심광호 선수가 지금 확률적으로 김태균 선수인지 김경언 선수인지를 택해야 되는데 저 같으면은 김경언 선수 쪽으로 갈 것 같아요.
네. 현재 주자는 2루, 1루가 비어 있습니다. 몸쪽 높았습니다. 볼넷. 안타 이후에 볼넷까지 2사의 주자는 2루와 1루로 바뀝니다. 신인 선수들이 특히나 선발 데뷔 무대에서